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리 보리 엄마입니다. 어, 되게 오랜만에 동영상을 올리는데, 자, 음, 자, 제가 이거 팔찌 만드는 이, 뭐랄까, 되게 옛날 건데, 이거를 이용해서 보리의 머리 방울을 만들었어요. 그럼 그 현장을 직접 보시죠. 근데 보리가 못 빼요. 앗, 앗, 앗. 짜잔! 어흥, 어흥, 어흥. 귀여워. 이게 뭐야? 보리. 이렇게. 그러니까 못 빼더라고요. 이게 세게 묶어서. 귀만 내리면 시추라는. 어. 아프냐? 이게 털어도 안 빠져요. 털어도 안 빠지고. 이쁘죠? 스트레스 받았어요, 지금. 털이 많이 길었죠? 째려본다. <laughs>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 어쩌라고! 어쩌라고! 어쩌라고, 다스가. 음, 정말. 우리 갓. 보기인가요? 우리씨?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. 네. 오케이. 보리. 안녕. 보리 얼굴을 마지막에 비춰주자. 겁나 귀엽지 않나요? 묶었어.
엄청 귀엽네요.
<laughs> 이거, 이거 묶고 안 풀린 적이 처음이에요. 어.